한국 귀화전 전지희의 국제전적은 83경기 50승 33패, 승률 60.2%였다. 중국 선수 상대 승률은 35%에 그쳤다. 2011년 귀화 후 2025년 은퇴까지 그는 412경기 321승 91패, 승률 77.9%로 승률 제조기가 됐고 중국전도 93전 45승 48패, 48.4%까지 끌어올렸다. 시기별로 보면 2012만 2015년 전체 승률 71.3%, 2016에서 2020년 75.8%, 2021에서 2024년 82.1%로 꾸준히 상승했으며 마지막 구간에서 중국전 승률이 처음 50%를 돌파했다. 환경별 변화도 눈에 띈다. 귀화전 원정 승률 52%에서 귀화 후 국내 81.5%, 해외 73.2%로 격차를 좁혔고 신유빈과 조를 이룬 2019년 이후 복식, 혼복 승률은 86.7%로 단식보다 11.3%p 높았다. 이 통계는 국적 변경 자체보다 한국식 훈련 시스템, 심리 루틴, 안정된 파트너십이 결합된 결과임을 보여준다. 두 문화권의 장점을 흡수해 하이브리드 선수로 진화한 전지희의 곡선은 적응력이 스포츠 경쟁력을 어떻게